정민이네 학교는 사십 분 동안 수업을 한 다음 십 분 동안 쉽니다. 일 교시가 시작하는 시각이 오전 아홉 시 이십 분일 때 사 교시가 끝나는 시각을 구하세요. 이 문제는 두 가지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는데요. 어떤 방법이 아이에게 더 이해하기가 좋은지 한번 아이가 두 가지 방법 다 이용해서 풀어보고요. 조금 더 아이가 적용하기 쉬운 방법으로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첫 번째 방법은요. 바로 시간표를 만드는 방법이에요. 지금 우리가 일 교시부터 사 교시까지를 계산을 해줘야 되는데요. 그럼 실제 시간표를 짜듯이 한번 계산을 해보는 겁니다. 그러면 먼저 일 교시는 오전 아홉 시 이십 분에 시작합니다. 그러면은 아홉 시 이십 분에 시작해서 수업은 사십 분 동안 하기 때문에 아홉 시 이십 분에서 사십 분이 지나면 열 시, 그 다음에 바로 여기서부터 굉장히 중요합니다. 여기에서 틀리게 쓰면은 그 뒤부터는 열심히 계산해도 다 틀리게 되는 거예요. 중요한 거는 여기서 아이들이 놓치는 부분이 바로 이 쉬는 시간입니다. 이거를 빠뜨리고 이 수업 시간에만 집중하다 보니까요. 여기에서 아, 열 시에 끝났으니까 그럼 그 다음은 열 시 사십 분 지나니까 열 시 사십 분, 이렇게 쉬는 시간을 다 스킵해서 쓰기 때문에 결국에는 틀린 답을 찾는 경우가 많은데요. 십 분을 쉬잖아요. 그러니까 이 교시가 시작하는 시각은 열 시에서 쉬는 시간 십 분이 지난 열 시 십 분부터입니다. 그 다음에 다시 사십 분 동안 수업을 하니까 끝난 시각은 열 시 오십 분. 여기에서도 쉬는 시간을 놓치면 안 됩니다. 쉬는 시간 십 분이 있기 때문에 삼 교시가 시작하는 시각은 열한 시. 그 다음 열한 시 사십 분에 수업이 끝나고 역시 십 분 쉬는 시간. 그러면 사 교시가 시작하는 시각은 열한 시 오십 분. 그 다음 열한 시 오십 분에서 사십 분 수업을 하면은 열두 시 삼십 분.
그런데 아이들이 이 표는 정말 잘 완성했는데 마지막 부분에서 실수를 하는 게 바로 이 쉬는 시간입니다. 문제에서는 사 교시가 끝나는 시각을 물어봤잖아요. 그럼 정답은 바로 열두 시 삼십 분인데 이 아이들이 계속 쉬는 시간을 더하는 거에 집중하다 보니까 여기에서도 십 분을 더해가지고 정답을 열두 시 사십 분이라고 적는 경우가 있는데요. 사 교시가 끝나는 시각이기 때문에 쉬는 시간은 없습니다. 따라서 열두 시 사십 분이라고 적으면 안 돼요. 사 교시가 끝나는 시각은 열두 시 삼십 분입니다. 그 다음 여기에서 앞에 오전인지 오후인지를 반드시 붙여줘야겠죠? 오후 열두 시 삼십 분이 됩니다. 아까 저 같은 경우에는 열한 시 오십 분에서 사십 분을 더하면은 열두 시 삼십 분이 된다고 바로 계산이 가능했는데 사실은 아이들이 이 열한 시 오십 분에서 사십 분을 계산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. 한 번에 이렇게 열두 시 삼십 분으로 나오는 친구들이 많지는 않거든요. 열한 시 오십 분에서 사십 분을 바로 더하는 게 어려운 친구들은 역시 분할해서 더해주는 방법을 이용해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열한 시 오십 분에서 사십 분이 아니라요, 십 분을 먼저 더해주는 거예요. 그러면은 열두 시. 왜 십 분을 먼저 더해주는지 알겠죠? 왜냐면은 아까 우리가 정각을 만들어주면은 계산이 편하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십 분을 먼저 더해서 열두 시를 만들고요. 그 다음에 우리 원래는요, 사십 분을 더해야 되잖아요. 근데 십 분만 더했으니까 여기다가 추가로 삼십 분을 더 더해줘야겠죠? 그래서 열두 시 삼십 분. 그 다음에 이렇게 표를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 방법은, 어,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겠죠. 단점이라면은 아이가 이 표를 채우는 과정에서 중간에 하나라도 실수를 하면은요, 열심히 노력해도 결국에 그 답은 틀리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아직 이 학년이다 보니까 표를 이렇게 정갈하게 그려서 정확하게 표시하는 게 조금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. 계산 능력이 꽤 있다 하는 친구들은 두 번째 방법을 추천드리는데요. 첫 번째 방법은 표를 이용하는 거였고요. 두 번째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방법은요. 이렇게 일 교시, 이 교시, 삼 교시, 사 교시를 순차적으로 찾아가는 게 아니라요. 바로 한 번에 더해주는 방법이에요. 어떻게 더해주냐? 먼저 두 가지로 분류를 해야 돼요. 첫 번째는요, 바로 수업 시간입니다. 수업 시간은 지금 총 몇 분 수업을 했냐는 거예요. 수업은 일 교시부터 사 교시 총 네 번을 수업을 해요. 한 번 할 때마다 사십 분입니다. 그러면은 사십 분씩 네 번 수업을 하니까 사십을 네 번 더하면 되겠죠? 물론 곱하기가 가능한 친구들은요, 사십 곱하기 사를 하면은 조금 더 쉽겠죠? 그러면 백육십 분, 사십 곱하기 사, 백육십 분. 그 다음에 여기에서 끝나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. 수업만 하진 않아요. 바로 중간중간 쉬는 시간이 있다고 했죠. 이거를 빠뜨려서 아이들이 많이 틀립니다. 그 다음 쉬는 시간을 계산할 때 아이들이 또 많이 틀리는 게, 아, 수업 시간 네 번이니까 그럼 쉬는 시간도 십을 네 번 더하면 되겠네? 이렇게 해서 많이 틀리는데요. 주의해야 할 것, 사 교시가 끝나는 시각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네 번째 쉬는 시간은 없다. 따라서 쉬는 시간은 세 번이다. 그래서 십을 세 번 더하면 삼십 분. 따라서 우리가 총 더해 주어야 되는 시간은요, 백육십 분과 삼십 분을 추가한 백구십 분입니다. 이렇게 백구십 분을 더하라고 하면 당연히 어렵겠죠? 이 백구십 분을 몇 시간, 몇 분으로 고친 다음에 계산해 줘야겠죠? 백구십 분은 세 시간 십 분입니다. 그러면 우리 시작한 시각을 볼까요? 시작한 시각은 오전 아홉 시 이십 분이죠. 그러면 오전 아홉 시 이십 분에다가 세 시간 십 분을 더해주면 아홉 시와 세 시간을 더하면 오후 열두 시 이십 분과 십 분을 더하면 삼십 분, 오후 열두 시 삼십 분이 정답이 됩니다. 두 번째 방법은 아이가 수업 시간과 쉬는 시간을 따로따로 계산을 해주고 총 더해줘야 되는 시간을 구한 다음에 그 다음 시작 시간에다가 우리가 계산해 놓은 시간을 더해주면 되는 방법인데요. 두 번째 방법은, 어, 일반적인 이 학년 친구들한테 쉽지는 않을 거예요. 왜냐면은 이렇게 얼만큼을 더해줘야 되는지 아이가 문제를 보고 스스로 찾아내야 되는데요. 그것부터가 조금 어렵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렇게, 어, 분을 시간과 분으로 다시 전환을 한 다음에 그거를 계산해 줘야 되는 부분이 조금 까다롭기 때문에 사실 응용 문제에 어느 정도 익숙한 친구들은 두 번째 방법이 적합할 수 있겠지만은 일반적인 친구들은 이 방법이 더 이해하기 좋을 수도 있는데요. 아이의 상황마다 그것은 다르기 때문에요. 일단 한 가지 방법만 해보지 말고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문제를 풀어본 다음에 아이가 더 잘 이해가 되는 방법을 유사한 유형에서 적용시켜 풀어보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